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코미남입니다. 오늘은 최근 약 두 배가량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칠리즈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칠리즈는 현재 코인마켓캡 기준 시가총액 일조 구천억 원에 육박하는 코인이고 순위 육십팔 위에 등재가 되어 있는 코인입니다. 상장된 거래소를 보면 지금 바이낸스, 게이트아이오, 코인베이스 등 여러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데 거래량을 보시면 약 십육 퍼센트가량이 바이낸스에서 거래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칠리즈 코인이 최근 약 두 배가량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과연 어떤 코인이길래 이리도 난리인지 한번 브리핑 드려보겠습니다. 스포츠와 엔터테인먼트 위주의 블록체인 생태계인 칠리즈는 팬의 참여와 보상 플랫폼인 소시오닷컴을 지원합니다. 팬과 스포츠팀 사이의 소통 창구 역할도 하고 있는데 팬 토큰이나 투표 토큰을 얻고 관련된 상품을 구매하는데 사용도 가능하고 팬 토큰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소시오닷컴에서 진행하는 구단 관련 투표 및 이벤트 참여 권한을 가질 수 있습니다. 칠리즈는 이알씨 이십 타입의 유틸리티 토큰으로 암호화된 원장을 위한 디지털 통화로 사용되고 이더리움 퍼블릭 블록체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칠리즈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칠리즈는 해외에서 스포츠 클럽과 팬을 묶는 비즈니스라고 보시면 되고 이 비즈니스의 대표적인 기축통화로 쓰이는 게 칠리즈 코인으로 보시면 됩니다. 칠리즈는 현재 맨체스터 시티, 파리 생제르맹, 에프씨 바르셀로나, 유벤투스 등의 유명 축구 클럽은 물론 유에프씨, 에프원 등과도 파트너를 맺고 있습니다. 스포츠 팬들이 자신들의 영향력을 적극적으로 행사하고 이러한 팬덤을 구단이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수익 창출로 연결하는 선순환 환경을 구현하고 있는데 추후에 더 많은 구단과 스포츠 조직들을 유치하여 생태계를 확장할 계획에 있습니다. 칠리즈의 외신 차트 분석 최신 기사를 한번 살펴보자면 칠리즈는 지난 이월 이십사일 저점 이후 약 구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단기 패턴에서 탈피하면 급등 속도를 더욱 가속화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증가하는 기간 동안 영 점 이일 달러 수평 영역을 되찾았고 이는 현재 지지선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상승세가 계속된다면 앞으로의 하강 저항선은 영 점 사일 달러가 될 전망으로 보입니다. 칠리즈는 지난해 엔에프티 이슈를 타고 이십 원대의 저가에서부터 천 원을 넘어가는 놀라운 상승률을 보여줬었습니다. 현재는 하락해서 삼백 원대의 시세를 만들고 있습니다. 여전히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모습이지만 폭락을 이미 한번 거쳤기 때문에 앞으로 강력한 호재만 있다면 크게 한번 상승해줄 코인으로 보입니다. 저 또한 칠리즈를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있는데 다음 메타의 중심에서 큰 추세를 노리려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칠리즈는 현재의 구간에서 꾸준히 가격 지지율을 보이고 있는 만큼 단기적으로 어떤 흐름이 나올지 관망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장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언제 떨어질지 모른다는 불안감은 누구나 가지고 있을 겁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스포츠나 엔터 분야, 최근 각광받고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가상화폐 종목에 관련된 칠리즈에 대한 관심은 꾸준히 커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별다른 악재가 없는 이상 칠리즈의 전망은 충분히 좋을 것으로 생각되기에 오늘 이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 잘 참고하셔서 분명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혼자 하기 어려운 투자, 저 코미남이 곁에서 함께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단 링크 고정 댓글에 정보 입력해 주시면 일 대일로 보유 종목부터 포트폴리오 구성까지 세밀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